반갑습니다. 어, 달꽃 출판사와 다마 출판사를 운영하고 있는 윤 사장입니다. 학벌 같은 게 중요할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학벌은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물론 어, 유명한 스카이 나오면 어, 눈이 한번더 가긴 가는데요. 어, 꼭 학벌이 좋다고 해서 어, 출판사 디자이너로 합격할 수 있다 그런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어. 비전공자 같은 경우에도 많이 궁금 하실 것 같아요 디자인은 솔직히 실력이라고 할수 있기 때문에 전공자라고 해서 취업하기 유리하고 비전공자라고 해서 불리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전공자라면 어쨌든 몇년 이상의 공부를 하셨다는 게 증빙은 됐으니까 신뢰도는 조금 있지만 근데 그 신뢰도에 맞춰서 가지고 오신 어, 포트폴리오 이런 게 실력이 밑받침되지 않으면은 오히려 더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 거라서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는 자격증이 있으면은 뭐 플러스되거나 하는 게 있을까요? 없는 것보다 낫죠 <laughs> <laughs> 자격증이 있으면은 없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아 많이 노력하신 분이구나 라고 할수 있겠지만 꼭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플러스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제일 되게 많이 따지는, 이제, 일러스트나 포토샵 관련 자격증의 경우에는, 어, 그게 어떤 내용의 시험인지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어 디자인을 엄청 잘한다라고 볼수 없는 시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격증이 있다고, 이렇게 플러스 점수가 되지는 않고요. 그거 말고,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공 학점이 있어야지만 시험을 볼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거 같은 경우에는 아 아무래도 전공자고 실력이 어느 정도 있구나라고 어 증빙되는 자격증이라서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있으면 당연히 어 플러스 점수가 될수 있겠죠. 근데 디자이너는 어 전공이나 학벌 자격증 이런 것보다는 당연 어 당연히 실력 실력이 제일 어 당락을 결정하는 것 같아요. 보실 때 중점적으로 보는 있을까요? 지원 공고를 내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자원서를 어, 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자소서를 되게 많이 읽게 돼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비슷비슷한 그러니까 인터넷에 찾으면 나오는 딱 자소서 형식 있잖아요. 저는 뭐 엄마 아빠와 뭐 삼남일녀 중에 <laughs> 뭐 맞이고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자소서는 조금 너무 많이 읽다 보니까 식상하고 그런 것보다는 자기 얘기를 그냥 솔직하게. 쓰는 거를 아무래도 눈을 한번더 가게 되고 좀 꼼꼼하게 읽게 되는 것 같아요. 자소서를 쓰는 팁을 드리자면 저희 출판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자유 형식으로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나만의 자소서 뭔가 솔직한 내 이야기를 하는 자소서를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소서를 보면 그 사람 성격이 조금 보여요. 하도 자소서를 많이 읽다 보니까, 아, 이 사람은 조금은 소심한 성격이구나, 아니면 또이 사람은 어, 활발한 성격이구나, 이런 게 어느 정도 그 어투에서 나타나는데. 어. 그래서 함께 일할 사람을 뽑는 거다 보니까 어, 너무 소심한 그런 게 느껴지거나 또는 우울하게 느껴지는 그런 어투들은 조금 아무래도 면그 서류 면접에서 걸르게 되더라고요. 사람인지라 그래서 같이 일할 사람을 뽑는 거니까 성격 측면에서 좀 밝고 어, 여러 사람하고 어울릴 수 있는 성격인지 그런 걸 자소서에서 제가 캐치하려고 좀 노력해서 보는 것 같아요. 사타하는 포트폴리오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출판사에 지원을 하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출판사에서 다루는 툴을 가지고 내가 그 툴을 다룰 수 있다는 걸 어필하는 내용이 들어간 포트폴리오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내가 취업하고자 하는 출판사가 어떤 걸 다루냐 라고 조사를 해서 그거를 다 반영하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떤 거를 디자이너들이 많이 쓰냐면 출판사에서는 어, 기본적으로 인디자인을 당연히 쓸줄 아셔야 되고 인디자인을 쓰려면은 어, 맞춰서 일러스트랑 포토샵을 같이 다 다룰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세 가지를 음, 이세 가지 툴을 내가 어느 정도는 쓸수 있다라는 거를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게 좋아요. 음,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포트폴리오를 서류 면접에서는 당연히 PDF 파일로 보내잖아요. 음, 근데 어, 직접 이제 대면 면접에 오셨을 때는 그냥 PDF 파일을 들고 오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A4 용지 이렇게 그냥 낱장으로 뽑아오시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파일해가지고, 근데 어, 그렇게 해오는 거는 조금 준비성이 떨어져 보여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라고 하면은 어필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는 책 형식으로 출판사에 지금 지원을 한 거니까 책 형식으로 가제본으로 만들어 오시는 게 어, 면접관한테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제본이니까 아무래도 정식 출판물하고는 퀄리티 면에서 많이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가제본을 만들어 오는 거랑 그냥 파일이나 종이로 들고 오는 거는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제본으로 만들어 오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가제본으로 만들어 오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게 오히려 독이 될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